자, 39번 볼게. 자, gender research. 자, 성 연구는 complex relationship. 이때 complex는 복잡한 이런 뜻이야. complex는 뜻이 기본적으로 세 개는 알고 있어야 돼. 우리 도환이가 많이 갖고 있는 컴플렉스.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우리 이런 스타필드 같은 데를 컴플렉스라고 해요. 복합단체, 영화관도 있고 쇼핑몰도 있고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서처럼 형용사로 복잡한, complicated의 의미로, 알겠지?
네.
복잡한 이란 뜻도 있고. 자, 성 연구는 복잡한 관계를 보여준대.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 성과 conflict style. 그 상충 스타일. 알겠어? Conflict가 이게 싸우는 거야. 알겠지? 이 충돌하는 스타일 사이에 복잡한 관계를 보여준다.
네.
자, some research suggests that. 자, 어떤 연구는 that 이하라는 걸 보여줘. 암시한다, 보여준다. 자, Western culture. 자, 서구 문화의 여자들은 뭐 한다? Tend to be more caring than men. 남자들보다 더 잘 보살피는 경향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여자가 좀 더 여성스러우니까 라는 걸 보여준대. 자, 이러한 경향은 자, result from. 자, result 밑에 result in도 나와요. 자, result from하고 result in하고의 차이가 뭐냐? 자, 얘는 뒤에 게 원인이고 앞에 게 주어가 결과야.
네.
얘는 앞에 게 원인이고 뒤에 게 결과야. 헷갈릴 땐 요 from을 기억하면 된다고 했지? 이 원인으로부터 이런 결과가 생긴다. 알겠어?
네.
됐어요? 자, 이러한 경향, 여자들이 좀 더 caring하다라는 경향은, 알겠어? 자, 뭐로부터 생긴 거래요? Socialization process. 사회화 과정. 사회화라는 게 뭐야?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배우는 거죠?
네.
태어나면서 갖고 있던 거야? 아니죠? 사회화 과정을 통해서 이런 결과가 나온다. 자, 그 과정이 어떤 과정이야? In which. 자, 뭐로 바꿀 수 있어? Where로 바꿀 수 있죠? 어떤 과정이야? 자, 여자들은 are encouraged. 권장을 받는다.
받는다.
뭐 하도록? Care for their families. 가족을 돌보도록. 그리고 남자는 are encouraged to be successful. 성공하도록 권장을 받는다. 어디에서? Competitive work environment. 경쟁적인 일 환경에서. 그지? 한마디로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 남자는 밖에서 돈 벌어오고 여자는 집에서 애기 돌보고 살림하고. 그지? 자, 그런 사회화 과정으로부터 이런 경향이 생겼다 이거야. 자, however.
자, 그러나 자, we live in a society. 자, 우리는 사회에 살고 있대요. 어떤 사회야? 관계부사. 얘도 in which죠. 자, gender roles and boundaries. 자, 성적 성 역할과 경계가 are not as strict as. 자, as 원급 as니까 뭐예요? 뭐뭐만큼 뭐뭐하다지.
네.
자, 뭐만큼 in prior generation. prior가 이전에야.
네.
이전 세대에서만큼 엄격하지 않은 사회에 살고 있다 이거죠.
네.
지금은 맞벌이도 많고, 그지?
네.
남자들도 살림, 남자가 오히려 남자가 살림하고 여자가 돈 벌어온 데도 많지.
네.
그래서 그런 사회에 살고 있다. 자, 그래서 there is significant variability. 자, 이거 뭐예요? 변화성, 다양성이란 뜻이야.
네.
상당한 다양성이 존재한대. 어디에서? Assertiveness. 자, assert가 뭐냐면 주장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assertiveness 주장이에요. 그리고 밑에 해석에는 단호함이라고 했어. 뭐 상관없어. And cooperation, 협력. Among women. 자, 여자들 사이에서 뭐뿐만 아니라 as well as among men. 남자들 사이에서뿐만 아니라 여자들 사이에서도 어떤 자기 주장이나 어떤 협력에 있어서 상당한 다양성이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선생님이 지금 금방 말한 거잖아. 여자가 살림하는 데도 있지만 남자가 살림하는 데도 있고, 그지?
네.
자, although 비록 자, conflict resolution expert. 자, 충돌 해결 전문가. 알지? 지금 성 역할에서 자, 이 전문가들은 should be able to recognize cultural gender difference. 문화적 그리고 성적 차이를 인지할 수 있어야 하지만, 알지? 아, 남자 여자 사이에 이런 차이가 있구나. 문화별로 아니면 성별로. 자, 그들은 또한 뭐도 알아야 된대. Be aware of죠? 뭐뭐를 알다. 하나로 바꾸면 recognize랑 똑같은 거야. 뭐뭐를 인식하다. 알겠지?
네.
자, 뭐를 알아야 된대? Within group variation. 자, 그룹 안에 있는 어떤 다양성을 알아야 된다. 자, 그리고 또 뭐도 알아야 된다. The risk. 위험성을. 어떤 위험성이에요? Stereotyping 하면은 고정관념을 갖는 거야. 그치? 고정관념을 갖는 위험성. 자, of 전치사니까 ing 온 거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전문가들도 아, 남자랑 여자랑 차이가 있지. 사회적인 차이, 문화적인 차이, 아니면 원래 타고난 뭐 신체적인 차이 이런 거 있지. 이런 것도 알아야 되지만 어? 고정관념에 빠지면 안 되고 다양성이 있다라는 것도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지?
자, culture and gender, 문화와 성은 may affect the way, 그 방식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 자, 뭔가 끝났네요. 그런데 주어 동사 나왔지?
네.
그럼 여기 뭔가 생략돼 있는 거죠?
네.
자, 사람들이 인식하고 해석하고 반응하는 거에 방식에 뭐에 반응하는 거야? Conflict, 충돌에, 남자 여자 성별의 차이에. 됐어요?
네.
자, 이 뒤에 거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불완전해요? 얘가 목적어잖아.
음. 네. 완전해요.
충돌을 인식하고 충돌을 해석하고 충돌에 반응하고, 그지?
네.
완전하니까 이거 뭐 생략된 거야? How가 생략된 거지.
네.
근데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알겠어?
네.
자, 저기도 the way를 how로 바꿀 수는 있죠?
네.
자, however, 그러나 we must careful, 우리는 조심해야 돼. 자, 뭐 하는 것에? Over generalization. 자, general이 뭐냐면 일반적인이라는 형용사야.
네.
Generalization은 뭐야? 일반화죠?
네.
근데 over니까 뭐야? 과도한 일반화. 일반화라는 게 뭐야, 도하나? 선생님이 도환이만 보고 미사고 1학년 애들 다 병신들이구나 하는 게 과잉 일반화지, 그지?
네.
한 명만 보고 다 보편적으로 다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거 알겠어?
음. 네.
자, 그런 거를 피하는 걸 조심해야 되고 또 뭐 하는 걸? to부정사 to죠? to부정사 one이고 자, consider individual difference. 자, 개인적인 차이를 고려하는데 신중해야만 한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고정관념에 빠지면 안 된다. 그런 의미죠. 결국에.